최근 이찬원은 그만의 독특한 매력과 진심을 담은 음악으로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공은 단순히 멜로디나 가사에 그치지 않고 그가 팬들과 소통하며 전하는 메시지, 그리고 그가 삶에서 보여주는 진정성과 인간적인 면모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통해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은 그가 가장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는 부분입니다. 연예계에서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그는 가족에 대한 헌신을 잊지 않고 있으며, 가족을 위한 사랑은 그에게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뿐만 아니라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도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족 사랑은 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며 그가 어떻게 가족과 함께 성장하고 이뤄낸 성공인지를 느끼게 해줍니다. 이번에 이찬원의 아버지와 새어머니, 그리고 할머니는 그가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가족에 대한 사랑에 대해 많은 인터뷰에서 깊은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이찬원의 아버지는 지찬원 덕분에 우리 가족이 더욱 단단해지고 있다. 그의 성공만큼이나 그의 따뜻한 마음이 우리 가족의 자랑이 된다라며 아들의 행동에 대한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찬원의 가족은 그의 진심 어린 행동을 통해 그가 음악과 예술을 넘어 가족을 중심으로 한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느끼고 있으며, 이는 그가 음악을 하는 이유 중 하나임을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새어머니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바쁜 일정 속에서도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며 고향에 가지 못한 상황에서도 그 마음을 표현하였습니다. 이찬원의 새어머니는 지찬원이는 정말 따뜻한 아이야. 그의 마음 하나하나가 우리 가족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 라며 눈물을 흘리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찬원이 단순히 가족의 일원이 아니라 가족의 중심에서 그들을 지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그의 가족에 대한 사랑은 단순한 물질적 지원을 넘어 감정적으로도 큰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찬원의 가족들은 그의 노력과 헌신적인 모습을 보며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주고 있는지를 실감하고 있으며 그의 성공을 함께 기뻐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가족들에게 보여주는 진심과 사랑에 깊은 감동을 받으며 이찬원의 음악과 활동을 넘어 그의 삶 자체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과의 소통 역시 그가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는 팬들에게 언제나 진심을 다해 다가가며 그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이찬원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으며 팬들에게 직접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물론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에 대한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닌 사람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보여주는 진정성에 끊임없이 감동하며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격에도 큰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이 받은 사랑에 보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며 그가 이룬 성취를 통해 팬들에게 더 많은 감동과 기쁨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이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을 통해 삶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와 희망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며 그들의 기쁨과 아픔을 함께 나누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할머니는 그의 행동에 대해 큰 자랑과 감사를 전하며 이찬원이는 정말 효자다. 늘 가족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모습이 대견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의 할머니는 그가 보여준 가족을 위한 사랑에 깊은 감동을 느끼며 그의 성숙한 인성과 책임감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가족의 지지와 사랑은 이찬원이 연예계에서 더욱 자신의 길을 확고히 걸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항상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그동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이제는 그 사랑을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그가 겪은 성장과 감정을 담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곡에서 깊은 공감을 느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히 흥미로운 트로트 음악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이야기와 그가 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예술 작품으로 다가옵니다. 그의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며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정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또한 가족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됩니다. 그는 여러 차례 자신의 음악을 통해 가족과의 깊은 유대감을 표현하였으며 팬들은 그가 가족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를 그의 음악에서 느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가족과의 소중한 관계를 되새기게 해줍니다. 그의 음악을 들으며 많은 사람들이 가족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며 이찬원의 음악은 그들에게 소중한 추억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에게 더 큰 감동과 기쁨을 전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새로운 방향으로 발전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행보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아가는 길이 팬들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들의 기대와 응원이 이어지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과 진정성은 그를 단순한 연예인 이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이 힘든 시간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활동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힘을 얻고 있으며 이찬원은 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음악과 그의 진정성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그의 따뜻한 마음과 가족 사랑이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대합니다.